안녕하세요. <coughs> Good morning. 현재 시간은 아침 7시 30분이고요. 아침부터 어디를 가느냐? 영화를 보러 갑니다. 근데 이제 배구하는 애들 영화를 보러 갑니다. 하이큐 극장판을 보러 가는데 홍대 메가박스에서 하이큐를 재개봉한다는 소식을 들었었거든요. 근데 또 마침 한번 확인해볼까 하고 들어가 보니까 예매를 시작하고 있어가지고 얼른 예매를 했어요. 뭐 애니페스타? 라고 해가지고 예전에 했던 극장판이나 애니를 다시 재개봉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이큐 말고도 너의 이름은이랑 하이스피드? 그런 게 있었는데 되게 뭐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 위주로 재개봉하는 거겠죠? 아, 간지럽냐. <laughs> 여튼 그래서 총 2개의 극장판을 재개봉을 해요. 하나는 콘셉트의 싸움, 다른 하나는 땅 대 하늘을 이제 재개봉을 하는데 영화가 2개가 나오는데 하나만 보러 갈 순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2개를 다 보러 갑니다. 아, 근데 이게 상영 시간이 아침 영화 그리고 퇴근 시간대 영화 이렇게 2개가 있더라고요. 오늘 하루 스케줄에. 제가 또 경기도민으로서 한번 서울 나가면은 일정 같은 거 싹 다 하고 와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무래도 늦덕이다 보니까 좀 놓친 게 되게 많았었거든요. 찾아보니까 예전에 무슨 편의점에서 하이큐 호빵? 그런 것도 팔았었고 저번에 영화 특전으로는 애들 얼굴 이렇게 있는 옷걸이 막 그런 걸 줬더라고요. 와, 너무 갖고 싶은 거야 그게. 근데 이번 특전도 딱히 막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 하여튼 엄청나게 지금 기대가 됩니다. 사실 이미 다 몇 번씩 본 거고 다 아는 내용이지만 우리 아이들을 크고 좋은 화면에 좋은 음질에 볼 수 있다는 게 또 얼마나. 아니 근데 누가 아침 대바람부터 애니메이션을 보러 가겠냐고요. 하이! 여튼 그래서 오늘 하이큐도 보고 신나서 재밌게 한번 놀아보려고요. 오늘 나와의 데이트를 한번 즐겨보겠어. 그러면 빨리 화장을 하고서 아이들을 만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얘들아, 엄마 다녀올게. 집 잘 지키고 있어야 돼. 말썽 피우면 안 돼. <laughs> 엄마 다 다녀올게.
어떻게 된 게 볼 때마다 우는 것 같아. 일단 방금 콘센트의 싸움은 보고 왔고 이따가 저녁에 친구랑 같이 땅 대 하늘을 볼 거거든요. 그때까지 혼자서 쇼핑도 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려고요. 아니 아까 제가 특전을 처음 받아보거든요. 이것저것 되게 엄청 많이 주셔가지고 그거 빨리 뜯어보고 싶은데 거기에 또 랜덤이 섞여 있어가지고 이따가 친구 오면은 같이 뜯어보려고. 일단 밥을 좀 때리고 쇼핑도 하고 날씨가 좋으니까 좀 걸어다니면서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진짜 짜증나. 오늘 혜진이와의 하룻밤 기대했는데 <laughs> 출근하게 생겼지 뭐야.
맞지?
이걸 다 주는 거야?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너까지 받은 거거든?
우와.
한 사람당씩이니까. 골고루 다 받았어. 근데 노여상 있는 게 아깝더라고.
없어?
이거 하나 줄까, 은희?
어.
그래.
고마워.
이것도 은희 하나 줄게.
세대야?
내가 카로나 회사에는 이거 못 쓰겠고, 일단 은희 하나 가져가.
알겠어. 알겠어, 고마워.
파일이 쓰지도 않는데 파일을 되게 많이 줬어요.
오, 화려하다.
승자 패자는 이거 안 하거든? 줬던 걸 재탕한 거나 봐.
아, 그거 되게 짱짱하다.
오! 이걸 다 주신다고요?
<laughs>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랜덤이야?
랜덤인데.
근데 선생님, 땅과 하늘인데요.
아.
그 땅과 하늘은 제 지분도 있지 않아요? 근데 둘 다 본인이 뜯고 본인이 선택하시게요?
제가 영화표를 냈잖아요, 그러네.
그 돈 제가 드리려고 했는데요.
아니, 안 줘. 내가 안 받으면은 내가, 아, 제가 가게할게요.
제가
우와! 그래서 이거 제 지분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근데 지분은 그래도 한 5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 좀 과한가요?
오야? <laughs> 왜냐면은 거의 카라스는 하나도 안 나오고 네코마만 나오거든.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럼 너 해.
요거 봐라.
내가 줄게. <laughs> 그래, 그거 보자.
뭐부터 열어보지? 이것도 열어볼게. 오! 오!
누구네?
리에흐.
<laughs> 니에
리에흐가 있다는 것은 우리
이렇게 세트로 나오는 거야?
이렇게 세트. 그래서 이 종류.
아, 나 딱 한 개인 줄 알았네.
아니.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뭔데?
뭐든지 두 개 있어요. 하나는 전시용, 하나는 보관용.
아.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아이.
아, 이기마쇼. <laughs>
아가야, 이제 넌 어떡하니?
이렇게 행복하실까.
야쿠자.
아, 이것도 이렇게 다 나오는구나.
예뻐. 이렇게 한번 예쁜가 봐. 아, 너 너무 행복해. 나 네코마만 다 쓰는 거잖아.
아우, 진짜.
오늘은 내 날이다.
아, 내가 봤을 때 너 그냥 이거 부탁한 거 아니야? <laughs> 그분한테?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laughs> 나의 혈액이들이다. <laughs> 선택 성공. 얘들아, 엄마가 왔어. 가보자고. 가보자고. 그 리베로의 뒷모습을 보여줄 때 너무 많은 생각이 들어. 그 작지만 듬직한 뒷모습 있잖아.
그거 아니냐고.
<laughs> 아, 잘 봤습니다.
하이큐에 대해서 그 철학에 대해서 나는 영상 찍고 있니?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지.
진지하게?
응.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거 진지하게 얘기해야 되는 만화야.
그런 만화 나오는 거 쉽지 않다.
희노애락을 담을까?
너 그런 만화 나오는 거 쉬운 줄 알아?
아니, 눈물 많이 흘렸어.
아!
네.
최근에 온 게 언제입니까?
어제?
<laughs> 어제 뭐 봤는데?
어제?
<laughs>
아니, 이제 매니저가 들어왔다고, 새로운 매니저가.
어.
근데 애가 항상 어중이 떠중이었던 거야.
어. <laughs> 근데 이제
근데 히나타가 나는 걸 보고 이제 포스터를 만들었잖아?
어!
그 포스터를 보잖아? 기부금이다. 철칼 넣어. 기부금.
동네의 모든 사람들이 알지? 그 시마다 마트에서 시마다 씨. 너 그 시마다 아저씨 잘 잡아라. <laughs> 아저씨.
왜 이렇게 자꾸 잡으라고 해? 몇 명을 잡으라고 하는 거야? 몇 명을 잡으라고 하는 거야?
내가 진짜 펑펑 운 순간이 있거든? 그거는 히나타도 아니고 카게야마도 아니고 메인들이 아니야. 다.
너 왜 메인이라고 해?
어?
다 각자 인생이 있는데.
하이큐에서 제일 좋았던 게 뭔지 알아? 승자도 배구를 했고 패자도 배구를 했다 이거야.
하지 마. 그만하고 싶어.
<laughs> 다 우리 모두 우리만의 배구를 했었다고.
하이큐 이 만화 꽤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게 한 명 한 명의 철학과
어.
<laughs> 잠깐만. 한 명 한 명의 철학과 내 등 뒤에 수호신 때문이야.
응. <laughs> 너 니시누라 되게 좋아한다.
어떻게 안 좋아해?
그 선배 진짜 좋은 선배거든.
그 선배가 진짜 철학이 짱이야.
진짜.
얘들아! 너네 앞만 봐.
<laughs>
등 뒤엔 내가 항상 있으니까.
아즈마의 상! 하면서 막 등 뒤엔 내가 있다고 해.
아, 그래.
하지만 제가 <laughs> 할 수 없는 게 딱 하나 있어요. 하늘 공중을 책임져 주세요.
아, 그리고 난 그게 너무 충격적이었어, 혜진아.
뭐?
인터하이 예선이 끝났잖아. 졌잖아.
어. 응.
패배하고 시즌 1이 끝난 줄 알았던 거야.
응.
그래서 패배하고 끝날 수도 있겠다 했는데 한 편이 더 있는 거야.
어.
그 한 편이 3일 후야.
응. 어.
패배 후 3일 후.
어.
어떤 만화에서 그 3일 후를 담아.
<laughs>
거기서 너무 놀란 게 그 애들이 좌절을 하고 정말 우울한 그 한 편이 담겨 있다니까?
응. 오, 오, 맞아.
애들이 다시 일어나는 그게 아니라 우울한 그 하루를 담아.
어, 맞아, 맞아. 우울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를? 근데 잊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잖아.
응. 그치.
사람은 항상 패배하고 그 우울함이 있기 때문에 다시 일어나는 건데 그 우울함을 담고 시즌2로 갔다는 게 그게 좀 나한테는 되게 충격이었어.
중요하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롤링 썬더 한 번만 해줘.
롤링 썬더 그냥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 롤링 썬더! 뭐 이러고 저거 끝나던데 맨날?
너 우리 노야 사랑의 롤링 썬더를 그렇게 그냥이라는 말로 표현할 거야? 그냥 소리 지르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지 마.
혜진아, 혜진아, 왜 노야상이라고 해?
그럼 노야 사랑
수호신이라고 해야지. 수호신이라고 불러.
<laughs> 사과하자.
우리 노야. 까꼬이.
Let's go, let's go, let's go, 따뜻 go.
이거
K K K K K 세이더. <laughs>
이거 뭔지 알지?
한번 해줘.
반갑겠다.
어?
반갑겠다.
아니다.